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제38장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서 제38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 네, 저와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맛단의 아들 스바댜와 바스훌의 아들 그다랴와 셀레먀의 아들 유갈과 말기야의 아들 바스훌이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는 말을 들은즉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성에 머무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리라. 그러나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는 자는 살리니 그는 노략물을 얻음같이 자기의 목숨을 건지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 성이 반드시 바벨론의 왕의 군대의 손에 넘어가리니 그가 차지하리라 하셨다 하는지라. 이에 그 고관들이 왕께 아뢰되 이 사람이 백성의 평안을 구하지 아니하고 재난을 구하오니 청하건대 이 사람을 죽이소서. 그가 이같이 말하여 이 성에 남은 군사의 손과 모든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나이다. 시드기야 왕이 이르되 보라, 그가 너희 손 안에 있느니라. 왕은 조금도 너희를 거스를 수 없느니라 하는지라. 그들이 예레미야를 끌어다가 감옥 뜰에 있는 왕의 아들 말기야의 구덩이에 던져 넣을 때에 예레미야를 줄로 달아내렸는데 그 구덩이에는 물이 없고 진창뿐이므로 예레미야가 진창 속에 빠졌더라. 아멘. 예, 오늘 이 말씀 가운데 4절 중반에 보면은 이 사람을 죽이소서, 이 사람을 죽이소서, 고관들이 왕에게 이렇게 상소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이 사람을 죽이소서. 오늘 저는 말씀의 제목을 이 사람을 죽이소서라는 이들의 말을 그대로 가져다가 쓰려고 합니다. 식량이 없어서 굶주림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없음으로 백성들은 기가를 느끼고 그 생명, 영혼들이 말라가는 안타까운 말씀을 우리는 구약의 여러 곳에서 보지만 이 시대야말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야말로 모든 것이 풍성한 가운데 하나님의 진정한 말씀을 새기지 못하고 받지 못하는 안타까움으로 메말라가는 심령들을 우리는 많이 봅니다.
이 사람을 죽이소서, 이것은 백성들의 대표로서 고관들이 왕에게 하는 말인데요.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생각해 볼 부분은 복음을 대하는 이 심령들의 반응이 어떤가 하는 것을 함께 볼 수가 있습니다. 복음은 멈추지 않습니다. 마지막 주의 재림 때까지 어떠한 방편을 통해서라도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에게 생명, 복음을 증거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교회가 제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고 복음의 문을 막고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이러한 안타까운 상황에 처한다 할지라도 복음은 멈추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오늘도 우리 성도들을 향하여서 끊임없이 말씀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은 닫히지 않습니다. 오늘도 바위를 움직여서라도, 태산을 바꾸어서라도, 하늘의 구름을 움직여서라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과 우리의 살 길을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증거하실 것입니다. 이 진리의 말씀, 생명의 복음을 대하는 사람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오늘 예레미야서 38장에는 끝까지 다루지는 못합니다만은 우선 우리가 나눈 본문 가운데서 이 세 부류의 사람의 반응이 등장합니다. 먼저는 우리가 잘 아는 예레미야 선지자의 반응입니다. 이미 어제도 우리는 예레미야서를 계속 묵상하면서 알고 있지만은 멈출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의 구원의 그 언약의 말씀을 그 입술에 담고 있습니다. 환영받지 못합니다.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의 안타까운 아비의 심정을 가지고 백성들을 향하여서 외치고 또 외칩니다. 오늘 38장 이전의 37장의 내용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갈대아인을 들어서 이 예루살렘을 칠 때에 그들에게 순수히 끌려가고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회개와 자복의 시간을 가질 때에 우리는 회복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가 안고 있는 그 땅, 평안하다고 느끼는 이 땅, 내 것이라고 주장하는 그 땅에 빼앗기지 않으려고 버틴다면은 이 땅은 칼과 기근과 죽음으로 멸망하게 될 것입니다라고 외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옥에 가둡니다. 왕은 그를 안타까이 여겨서 시위대들 안에 거기에서 거하게 합니다. 성 안에 떡이 떨어질 때까지 왕은 이 절박한 선지자의 그 말씀을 전하는 일을 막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 예레미야는 또다시 시위대들에서 감옥으로, 아니 죽음의 자리로 떨어지는 모양을 봅니다. 여기에 나오는 방백들은 이 사람들의 의견이 아니라 백성을 대표하는 그러한 인물들로 등장하는데요. 바벨론에 끌려가야 산다, 이 성을 사수하려면 죽는다라고 하는 이 예레미야의 끊임없는 이 소리에 귀를 막습니다. 그리고 왕에게 상소합니다. 이 사람을 죽이라고 상소합니다. 저는 어제 우리 대한예수교 장로회 우리 교단의 총회 선교회에 작은 글을 하나 써달라고 해서 보냈습니다. 제목은 이 바울의 선교에 임한 하나님의 은혜였는데요. 거의 한 달 가까이 이 묵상을 하면서 자료를 구하고 정리를 하는데 무엇이 하나님의 은혜였을까 하는 거였죠. 저는 그 제목을 바꾸고 싶었습니다. 바울의 선교에 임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교에 선택받은 바울의 은혜라고 바꾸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이미 정한 것이라 그렇게 하지는 못했어요. 그래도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의 종 바울이 선교의 현장에서 사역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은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을 그는 해 나아갑니다. 그래서 바울 스스로도 고백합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 고백하고 있었습니다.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은혜와 바울이 생각하는 은혜가 같았을까? 바울의 사역을 다시 한번 돌아볼 기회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저는 그 작은 글에 대부분 한 50%를 차지하는 것 같아요. 대부분의 분량을 고독의 은혜에 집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가 세상에서 그의 모든 삶의 배경을 내세워서 사람들 앞에 인정받으며 지도자로 스데반 집사의 처형의 자리에 증인으로 설 만큼 젊은 나이에 그런 위치에서 살아갈 때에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를 따르는 사람들이 많았고 응원하는 사람이 많았고 그를 쳐다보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정작 복음의 사역을 시작하면서 그는 고독한 길을 걸을 수밖에 없었죠. 왜냐하면 세상의 질서와 다른 하늘의 질서를 증거해야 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 글을 준비하면서 책을 하나 보는데 바울과 편견이라는 책이에요. 영어 제목으로는 Paul behaving badly, 이런 badly, 아주 나쁘게 행동했다, 그런 제목이었습니다. 세상의 관점에서는 그랬어요. 심지어는 그 책의 내용에 보면은 얼간이 바울은 얼간이었다. 바울은 흥을 깨는 사람이었다. 뭐 이런 제목들로 그 책은 채워져 있었습니다. 얼간이 바울이라, 흥을 깨는 사람이라 그랬습니다. 세상에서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길을 걷는 그 사람은 바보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세상은 즐기자, 재밌게 놀자, 뭐라도 우리를 만족하는 것을 우리 만들어 보자, 그 길로 가자라고 말할 때 고독하게 복음의 길로, 감옥으로, 여기저기 거친 들로, 고독한 자리로 나아가는 이 바울은 미련한 사람이었습니다. 복음을 위해서 이런 희생의 길을 걷는 그러한 성도들이 그리운 시대가 아닙니까? 복음을 증거하기 위하여서 예레미야는 오늘 물이 다 빠진 그 웅덩이, 사람들이 줄을 매달아서 내려야만 하는 그런 웅덩이에 갇힙니다. 아마 뭐 추측하기는 우물 정도가 될 텐데 이 우물이 말라서 밑에 진창밖에 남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질폭대는 진흙밖에 남지 않았다고요. 그 안에 던져집니다. 아니요, 당신들 내가 한번 기도해 볼게요. 살 길이 있을 겁니다. 예루살렘을 건질 길이 있을 겁니다. 인간적인 마음으로 한 번만 외쳤어도 벗어날 수 있는 그 길을 예레미야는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이방인의 포로로 끌려가야 산다는, 우리의 것이 다 무너져야 산다는, 포기해야 산다는, 내 안일한 자리에서 떠나야 산다는 하나님의 복음을 변질됨이 없이 변형도 없이 그대로 증거하는 것입니다. 복음은 진실이고 진리입니다. 타협하고 갖다 붙이고 편한 말로 바꾸고 백성들이 듣기 좋은 것이 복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 그대로 증거하는 것, 그것이 복음입니다. 말씀 사역자로 이레교회에서 부름받아서 섬기는 동안에 정말 이 어려운 시대에 특별히 경제의 혜택을 받으면서 자기 문화에 빠져있는 이 대한민국 땅에 복음의 성도가 되라고, 하나님의 기쁨을 위하여서 헌신할 준비를 하라고, 아니 그 결단을 하라고 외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도 여전히 우리 가운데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한마디 말씀, 그 복음을 인하여서 타협하지 아니하고 손해볼지언정, 힘들지언정, 피곤하고 괴로울지언정 그 복음의 말씀으로 살려고 몸부림치는 우리 성도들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은혜요, 얼마나 감격스러운지 모릅니다. 이 아침에 우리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내 신앙 양심에 새겨주시는 이 복음, 그 말씀 타협하지 않고 변질시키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감동 그대로 순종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할 수 있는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고관들은 이 복음에 귀를 막습니다. 그리고 왕에게 달려가 권력자 앞에 상소합니다. 도저히 들을 수 없는 저 사람의 입을 막아야 합니다. 귀를 막는 이 백성들, 복음이 진리를 잃어서 능력이 없는 것이 아니라 복음은 복음 그 자체로 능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듣지 않아요. 바꾸어서 듣습니다. 자기 편한 대로 이해합니다. 내가 먹고 싶은 것만 먹습니다. 우리 어렸을 때부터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듣죠. 오늘 말씀은 꼭 나한테 하는 것 같아. 목사님이 나를 혼내는 것 같아. 반복이 되면은 괴로워서 슬그머니 예배의 자리를 떠납니다. 그 시대의 백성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시는 이 말씀에 귀를 막습니다. 도저히 들을 수가 없다. 스데반 집사님의 그 설교 한마디에 귀를 막고 도저히 들을 수 없다. 그 손에 돌을 들었던 백성들과 다르지 않습니다. 오늘 웅덩이에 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내려놓을 때에는 거기에서 좀 반성해 봐라. 우리에게 이렇게 괴로운 얘기만 하는 너는 좀 깨우쳐야 된다라는 그러한 어떤 교훈적인 자리가 아니라 죽이는 자리예요. 자기들의 손에 피를 흘리지 않겠다는, 자기들만은 거룩하다라고 말하면서 이 진리의 음성을 막으려고 하는 죽이는 자리, 살인의 자리가 바로 예레미야 선지자가 떨어진 그 웅덩이 자리였습니다. 자기들은 거룩한 것 같죠. 자기들은 지킬 것을 지키는 것 같죠. 단지 그렇게 날카롭게 쏘아붙이는 선지자가 잘못된 것 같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아플 때는, 아픈 상처에 약을 바를 때는 더 괴로운 순간이 지납니다. 아, 그만두세요, 그만두세요 말하고 싶을 만큼 이유를 알 수 없는 그러한 통증으로 인하여서 저는 선교지에서 수술을 한번 한 적이 있는데요. 얼마나 힘들고 괴로웠는지 수술을 위하여서 15시간을 운전해서 내려가야만 했습니다. 도시에, 수도에 내려가서 수술을 했습니다. 좋다는 병원에서 했습니다. 그런데 작은 손가락에 마취 바늘을 4번, 5번 찌르고 했는데도 뼈에 칼이 닿는 그 순간에 견딜 수 없는 고통에 아, 그만해달라고, 그냥 두라고, 그대로 살겠다고, 정말 세상에서 경험해 볼 수 없는 그러한 고통의 순간이었습니다. 아마 백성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은 그러한 고통을 주었을 것입니다. 아픔을 주었을 것이에요. 저들의 평안과 저들의 안정과 안락과 그 모든 것을 도려내야만 하는 그 고통스러운 하나님의 말씀은 왜 그랬을까요? 너무 많은 것들로 차지되어진 가득 찬 저들의 심령, 더 이상 아버지를 바라보지 않는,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는, 그것을 도려내기 위한 아버지의 수술이었습니다. 마지막 기회로 여기고 감사함으로 그 수술을 받았을 때에 저는 여전히 제 손가락을 쓸 수 있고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자유와 용서함을 경험했을 것입니다. 백성들은 그래요. 아프면 아프다고 말합니다. 소리 지릅니다. 그런데 정작 문제는 무엇이냐? 그 소리를 들은 오늘 이 왕의 모습을 한번 보세요. 시드기야 왕은 백성들이 그렇게 이 선지자 예레미야의 입을 닫아 저 사람을 죽이라 라고 말할 때 5절 말씀에 보면 시드기야 왕이 이르되 보라, 그가 너희 손 안에 있느니라. 왕은 조금도 너희를 거스를 수 없느니라. 자기 책임을 다하지 못하는 이 지도자의 모습, 부끄러운 모습을 보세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군중들은 외칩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책임을 지고 있는 본디오 빌라도는 죄를 찾지 못합니다. 나는 이에게서 아무런 죄를 찾을 수가 없다. 재차 말합니다. 십자가에 못 박으라. 자기의 손을 씻으며 그렇다면은 보라, 예수가 여기에 있다. 그리고 너희들의 죄를 너희 후손이 받으라. 결단의 그 도장을 정의를 위해서 찍지 못하고 군중들의 그 함성 소리에 눌려서 정의를 피합니다. 다니엘의 정의로운 공의로운 그 삶을 보면서 다리오 왕은 자신이 찍은 그 어의를 찍은 그 법률을 바꾸지 못하여서 다니엘을 사자굴에 던집니다. 왕께서 정한 겁니다. 던져야 합니다. 다니엘을 사랑하지만 사자굴에 던지는 다리오 왕, 밤을 지새는 그 고통을 겪어야 합니다. 공동체에는 리더십들이 있습니다. 백성들의 눈치를 보면서 사람들의 소리를 들어가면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책임을 다하지 못할 때 그 나라는 무너지는 것입니다. 우리 각자에게는 맡겨진 영역들이 있습니다. 가정이 있습니다. 친구가 있습니다. 교회가 있습니다. 우리 이레교회만 해도 각자의 부서들이 있고 공동체가 있습니다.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 복음 앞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증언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로 결단하고 백성들이 아무리 저 사람을 죽이소서 외쳐도 이 사람의 말이 진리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지막 기회라, 함께 하나님 앞에 서자, 함께 하나님 앞에 나아가자 기도할 수 있는, 그렇게 외칠 수 있는 리더십들, 우리 이레교회의 말씀의 모든 사역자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의식 없는 저희들에게 하나님께서 부족한 종의 입술을 통하여서 말씀을 증거케 하시고 오늘 하루도 그 말씀 의지하여서 살아갈 수 있는 복음의 삶의 기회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연약하고 준비되지 아니하는 우리의 심령일지라도 사랑하사 말씀을 주셨사오니 그 말씀 따라 순종하며 결단하며 복음으로 살아가는 주의 모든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의 익숙한 자리를 내려놓을지라도 우리의 유익을 포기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 따라 생명길 걷는 귀한 성도들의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할 때에 우리는 이 복음을 대하는 세 부류의 사람을 보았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와 그 말씀을 도저히 들을 수 없어서 귀를 막고 저 사람을 죽여달라고 고함을 치는 백성들, 그리고 결단의 자리에서 우유부단한 시드기야 왕. 우리는 어느 자리에 있습니까? 어느 자리에 있나요? 아니, 어느 자리에 있기를 원합니까? 오늘 아침에 기도할 때에 아버지, 주의 복음의 능력이 우리의 삶에도 임하여서 오늘 그 자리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기회를 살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 여기고, 우리의 인격으로는 안 됩니다. 우리의 노력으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체력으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 되고 성령께서 나를 주관해 주셔야만 합니다. 간절하게 기도하시고 오늘도 복음의 하루가 되도록, 복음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